오늘은 그 옛날에 이제 저희가 태어나고 자란 시골집인데, 아, 이 시골집 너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조금 방법이 좀 어려운 것 같아서 한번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구독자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려고 실시간 방송을 시작을 해봤어요. 그래서 오늘 몇 분이나 들어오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은 참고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보시면은 시골집 보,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좀 낡아가지고 천장 그 지붕 같은 경우에 지금 오래되다 보니까 다 삭고 녹슬어가지고 아마 지붕을 교체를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붕도 교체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벽은 이제 어느 정도 기둥이랑은 좀 잘 되어 있어서 조금 쓸만할 것 같긴 한데, 어, 저희가 창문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좀 고친 지 오래 얼마 안 돼서 재활용을 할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들고, 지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그 요즘 그 지붕을 교체할 수 있어서 교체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방치되어 있어서 잡초가 무성하게 나와 있었는데, 제가 얼마 전에 제초제를 살포해서 마당에 있는 잡풀들을 좀 제거를 하려고 뿌렸거든요. 근데 제초 효과가 조금 이렇게 보시면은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풀들이 이렇게 노랗게 좀 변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옆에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는 창고도 좀 보이실 거고, 이렇게 뒤편에는 이제 농기계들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고, 터는 이제 꽤 넓어 가지고 이 공간을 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옛날 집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은 아궁이가, 아궁이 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실제 불을 피웠던 아궁이 터가 보이시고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는 이제 옛날 모습들이 좀 남아 있는데, 이제 안 쓰는 방에는 이렇게 좀 그 농기구나 이런 <clears throat> 비닐 포장 단열재들이 이제 이렇게 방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뒤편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풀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, 약간 노랗게 변한 부분들은 저희가 지난번 제초제를 살포해서 다 그 제거를 하려고 하고 있고, 여기 이제 옛날에 쓰던 창고로 쓰던 부분인데, 여기에 이제 예전에는 이제 가스 같은 거를 시골이다 보니까 이제 가스통이나 이런 것들을 보관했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옛날 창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툇마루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여기에 장독대가 원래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폐기를 해가지고 지금 빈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뒤에는 또 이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뭐 한 십 년 전에 지으신 것 같은데 이제 여기에 아궁이를 설치하셔서 이렇게 물을 끓이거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지고 저희가 이 공간을 좀 활용해서 뭔가 좀 방법이 없을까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어 이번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들의 의견을 좀 들어서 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나무도 방치되어 있고, 여기 공간은 이제 보일러를 설치했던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 집은 한 번은 고친, 고천 이력이 있어서 완전히 옛날 집 형태는 아니고 뭐 보일러나 이런 관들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보일러 관들을 설치했던 공간이고, 뒤에 이렇게 또 방치되어 있던 이렇게 여러 가지 풀들은 예, 지난번에 제초 작업을 통해서 좀 색깔이 좀 노릇노릇하게 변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저희 시골집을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해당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 공간을 철거를 하고 다시 지을지 아니면은 기존 집들을 활용해서 이제 리모델링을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구독자님의 의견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방송은 처음 방송이다 보니까 오늘 여기서 이제 마치고요. 어, 다음에 또 시간 될 때 또 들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